부산대학교가 글로컬대학 승인에 따라 2년 뒤 통합 부산대를 출범합니다. 부산대는 국제적 경쟁력을 갖춘 연구, 교육 중심 대학으로 도약하기 위한 3가지 전략을 내놨습니다. 보도에 전형서 기자입니다.
1946년 개교한 이래 지역 인재를 양성해온 부산대학교. 내년 개교 80주년을 앞두고 세계 속 책임 있는 주체로 도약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해외 대학과의 교류 확대를 넘어 기후위기 등 인류 공동과제에 적극적으로 대응하고 지역과 세계를 연결하는 중추 역할을 하겠다는 겁니다. 이를 위해 부산대는 교육과 연구, 사회적 혁신 등 3가지 전략을 내세웠습니다. 인공지능과 증강현실을 바탕으로 스마트 학습 환경을 실현하고 연구 생태계를 구축해 산학연 협력을 고도화하는 동시에 지역사회와 협력해 지속 가능한 발전을 이끄는 밑거름이 되겠다는 전략입니다.
특정한 분야, 차별화된 분야, 고유한 분야에서 세계적인 top 수준의 연구 대학으로서 자리매김하는 것을 목표로.
개교 80주년을 앞두고 정부의 글로컬 대학 승인까지 통합 부산대의 큰 호재로 작용했습니다. 특히 부산대는 학령인구 감소와 지역대학 교육의 질적 하락 등 각종 위기에 대응할 수 있는 기회도 선점했습니다. 통합 부산대의 핵심 축인 부산교대 역시 우수교사 양성에 주력합니다. 해외 경험을 갖춘 국제적인 교사를 키우고 인공지능 디지털 교과서에 대응한 기술 혁신을 선보입니다.
초등교사의 약간 글로벌 역량 이쪽에 초점을 맞춰서 교사들의 해외 진출이라든지 또 하나는 이제 에듀테크 쪽.
덩치를 키운 통합 부산대, 이제 그에 걸맞은 역량 강화를 서두르고 있습니다. KBS 뉴스 전형서입니다.